1억을 모을 때까지 이 계좌를 잘 활용하시면 남들보다 훨씬 유리하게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테크입니다. 오늘은 1억을 모으기 가장 효과적인 계좌인 ISA 계좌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ISA 계좌란 뭔지, 장점과 단점은 뭐가 있는지, 마지막으로 ISA 계좌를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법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ISA 계좌란 나라에서 지원하는 상품으로 예금, 적금, 주식, 채권, ETF 등 다양한 상품에 투자할 수 있는 계좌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배당과 이자 수익이 비과세되는 계좌로 비과세가 얼마나 좋은 건지는 뒤에 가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ISA 가입 조건은 세 가지로 나뉩니다. 서민형, 농어민형, 일반형. 서민형은 전년도 총급여액이 5천만 원, 종합소득이 3,800만 원 이하인 사람에게 적용됩니다. 농어민형은 전년도 종합소득이 3,800만 원 이하인 농어민에 한합니다. 일반형은 이 두 가지에 해당되지 않는 모든 분들에게 해당됩니다. 다음은 ISA의 비과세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비과세란 세금을 내지 않는 것입니다. 원래는 배당과 이자 수익이 발생하면 수익의 15.4%를 세금으로 내야 합니다. 하지만 ISA 계좌를 이용하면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무한정 세금을 안 낼 순 없겠죠. 한도가 존재하는데요. 서민형과 농어민형은 400만원, 일반형은 200만원까지 비과세가 적용됩니다. 단순히 ISA 계좌를 만들어 투자를 한 것뿐인데 남들보다 200만원, 최대 400만원까지 이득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비과세 한도를 초과했더라도 분리과세라는 게 적용됩니다. 쉽게 말해 비과세 한도를 초과했더라도 그 이후부턴 15.4%의 세금을 내는 것이 아닌 9.9%의 세금만 내면 됩니다. 여기서 궁금하신 게 하나 있을 겁니다. 난 일반형으로 가입했고 수익을 300만원 냈지만 손실도 100만원이 났다. 이럴 땐 어떻게 계산되냐? 이런 경우엔 손익통산이 적용되는데요. 쉽게 말해 수익에서 손실을 뺀 최종 수익 금액으로 계산해서 300만원 마이너스 100만원, 즉 200만원으로 처리되어 세금을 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좋은 ISA의 단점은 없을까요? 당연히 아쉬운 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돈이 묶입니다. 사실 중도에 ISA 계좌에 넣은 돈을 출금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출금을 했더라도 입금 한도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입금 한도는 ISA 계좌에 입금해서 운용할 수 있는 금액을 말합니다. 입금 한도는 연간 최대 2천만 원입니다. 계획을 잘 짜서 최대한 출금하지 않으며 운용하는 게 유리합니다. 그리고 ISA 계좌는 개설 후 최소 3년은 유지를 하셔야지 비과세가 적용됩니다. 중도에 해지하면 비과세 혜택을 전부 못 받으니 이 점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두 번째론 국내 주식과 국내 상품에만 투자가 가능합니다. ISA 계좌로 직접 미국 주식을 살 수 없다는 게 참 아쉬운 점입니다. 하지만 ISA를 효과적으로 활용한다면 미국 주식에도 투자를 할 수 있는데요. 국내 상품에 잘 보면 미국 지수나 미국 주식을 따르는 ETF들이 존재합니다. 그런 ETF들은 ISA 계좌로 투자가 가능하니 이 점을 잘 활용해야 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1억을 모으는 데 있어선 ISA가 굉장히 유리하다. ISA 계좌를 만들어 사용하기만 해도 200만원에서 최대 400만원까지 비과세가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400만원을 넘어 수익을 보셨더라도 15.4%가 아닌 9.9%의 세금으로 적용이 됩니다. 물론 국내 주식과 국내 상품에만 투자가 가능하지만 국내 상품 중 미국 주식을 따르는 ETF에는 투자가 가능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해외에도 투자할 수 있습니다. 특별한 가입 조건도 없습니다. 초보 투자자라면 지금 당장 ISA 계좌 만들러 가봅시다.